와, 진짜 실망이다. <laughs> 형, 진짜 실망이야.
야, 드론 잡는 게 얼마나 힘든데 무슨 실망이야.
아니, 난 매그넘으로 그럼 왜 잡았노? 일로 와서 바리케이트나 치셈.
Ten seconds left.
오, 바리케이트 타이밍 막, 오, 센스 뭔데? 오, 끝까지, 아, 나 이래서 애낀다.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laughs> 뭐라고?
애낀다고, 너희가. 왜 애끼해주면 안 되냐?
아니, 좀 어이없어. <laughs> 씨발, 뭐라고? <laughs>
<laughs>
너, 너 대체 누구야, 미친놈아.
나.
내가 전에 말했지? 바로 죽어, 제일 먼저 죽을 거라고.
그 정면 큰 창문으로 총 쏘네.
지하로 왜 와?
아니, 야, 지하에 가면 지하에 오는 애들 견제하러 간 거 아닌가? 사람이 생각이 있다면 그럴만도 한데. 음.
오, 뭐야, 씨발, 깜짝이야.
걱정 따위. 나가지 마셈. 죽음.
네, 죽었.
가제이.
깨져버렸고요.
알탭하지 마라. 그래서 실력이 안 느는 거다.
Op four has located a bomb.
차, 지하 잠깐.
아, 두렵노.
여기 깨진다, 여기, 동아.
알고 있음.
뭘 알고 있어.
왜 십이야?
<laughs> 네가 맨날 나한테 하는 말이 그따위라고, 알겠어?
어, 왜 십이냐고 보니까.
<laughs> 그러니까 너는 왜 나한테 평소에 십이냐고.
어, 셋이다.
왜 나한테 십이 그럼?
계단 타고 올라간다.
Drone incoming. Starting
서울 계단.
가카이 날 추격 중이라는데?
서울 계단 타고 올라간다. 더 이쪽으로 가.
어.
됐어?
어!
아, 너무 아파요.
Enemy is about to scan the area.
어!
어.
오호호. 약간 있네. 내가 때려놔서 그게.
잠깐 죽어.
아!
뭐야, 뭐야, 씨발.
창문, 노매드 거꾸로 매달려 있어. 거기, 거기. 아니, 태준, 그 오른쪽 창문. 거기, 어, 거기.
사려, 사려.
어, peeking하지 마, peeking하지 마. 사려, 사려, 사려.
형 밑에 드론, 형 밑에 드론. 땡겨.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 너무 늦었어.
아. 맞아, 걸려고.
빨리 오고 있어야 돼.
오, 씨발. <laughs> 방어팀인데.
아이, 이걸 왜 쏘노? 어, 땄다.
얘를 랩해줘.
쐈, 쐈습니다. 쐈어요.
하나 west. 하나 창문. 근데 이거 노매드 들어오자마자 컷 아닌가? 어, 들어왔네?
뭐 하는데?
Op four, last stop standing.
어!
오!
와! Get wrecked!
와! <laughs> 영상 많이 건지노.
씨발. 와, 씨발, 왜 후려쳤노, 이거?